같이 뭐 언니, 오빠들하고 같이 어, 이렇게 예술 활동을 하니까 즐거웠어요.
네, 박병구 작가님은 어, 눈에 보이는 자연 풍경을 어, 묘사하기도 하지만 그 이상의 것을 화폭에 담으려고 하시는 작가분이십니다. 네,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이상화되고 양식화된 어, 그런 화풍을 즐겨 쓰시고요. 어, 색감도 따뜻하고 좀 행복한 느낌이 드는 색감이 많습니다. 네, 아이들이 그래서 음, 풍경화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어, 어떤 것, 어, 자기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것, 자기 마음을 그림에 담는 것, 예, 상상을 하거나 어, 아니면 기억해둔 그런 자연을 자기가 표현하는 그런 것을 이제 가르쳐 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요. 어, 다양한 종류의 어, 풍경화, 인상주의라든지 아니면 수묵화라든지 그런 다양한 재료를 이제 쓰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이 풍경화라는 것이 그냥 단순히 그냥 뭐 보이는 풍경을 그리기보다는 좀 더 다양한 영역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아이들이 알게끔 해주고 싶었습니다.
어, 조금 더웠긴 했는데 새로운 행, 음, 처음 해보는 거라서 흥미로웠어요.
어, 풍경화 그리기랑 그리고 인상주의 배우기랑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이요.
네, 저희가 이번 친구들과 함께 어, 풍경화 주제로 하면서 인상주의 화풍과 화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반고흐 작가의 별이 빛나는 밤에를 따라 그리는 그런 체험을 했었는데, 저는 처음에 할 때 친구들이 그냥 똑같이 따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뭐 선생님이 시켜, 시키거나 뭐 그런 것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말 다 다양한 형태의 그런 그림들이 구성은 비슷한데 어, 화풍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개성이 가득한 그런 작품들을 다 이렇게 만들어내서 제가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